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요, 우리 크리스천들은 제사를 준비하는 과정은 함께 하지만 절을 하는 행위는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. 조상들에게 제사를 지내거나 차례를 차리는 이유가 무엇일까요? 지금까지 우리를 보호하시고 곡식을 차릴 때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그 조상들의 혼령을 불러들이는 것이 제사입니다. 그런 것들이 기독교 입장에서 봤을 때는 무엇일까요? 우상숭배인 거예요. 부모님이나 조부모님을 기억하는 입장에서 이 제사를 준비하는 것들은 같이 참여하는 겁니다. 그런데 그때 우리는 믿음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. 열심히 참여하고 열심히 준비하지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아, 내가 개인적인 내 신앙의 문제 때문에, 내 믿음 때문에 나는 절은 하진 않을게. 이거는 좀 양해해줘. 누가 무엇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? 내가 이 추석 명절에 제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나아가시는 우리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.